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저희들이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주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우리가 마땅히 행할 바를 알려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제 오늘 말씀 계속해서 사회 생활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1절부터 3절까지는 불의한 현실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해 아래에서 온갖 학대가 자행되고 있었다. 그 학대하는 자들에게 힘이 있었고 권세가 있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정의가 없는 것이죠. 법보다 주먹이 앞서고 심지어는 법조차도 우리를 억울하게 하는 일들이 참 많죠. 그래서 사람들은 많이 살기도 어렵다, 힘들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심지어는 죽은 자가 살아있는 사람보다 행복하다, 이렇게 억울한 일들을 당하는 일들이 종종 있지요. 그런데 결정적으로 이런 학대당하는 사람들에게 위로자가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에게 위로자가 없다. 그들에게 위로자가 없다. 두 번에 걸쳐서 이 말씀을 하시는데요. 사람들이 힘들고 지치고 고난당하고 학대당하는데 주변 사람들이 위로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나만이 갖고 있는 고통, 힘겨움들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 주변에 그런 분들이 있습니까? 그분들에게 여러분들 어떤 위로자가 되고 계십니까? 위로를 하려고 하면 그 사람에게 찾아가고 함께 들어주고, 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할 수 있는 최대의 무기는 기도하는 것이죠. 또한 말씀도 보내줄 수 있고, 제가 종종 선물을 받습니다. 그런데 생일자한테 선물을 받습니다. 제가 생일자한테 선물을 줘야 되는데 생일자가 저에게 선물을 보내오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최근 일주일 내에서도 이렇게 저희가 선물을 받았는데 생일날 이렇게 카톡을 주로 이렇게 보냅니다. 하나님의 축복과 또 여러 가지 축복하는 말들이죠. 주로 생일 축하하고 또 하나님께서 복 주시기를, 또 성령 충만하기를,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이제 기도 제목을 부탁을 합니다. 기도 제목을 이렇게 보내달라고. 그러면 기도 제목을 이렇게 보내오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제가 정성껏 바로 이제 기도문을 작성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쓰는 거죠. 그래서 보내줍니다.
그래서 제가 생일 선물로 준 것은 기도하고 중보하는 것이었는데 그분들이 갑자기 카카오톡 선물하기가 있거든요. 그렇게 선물을 보내오면 제가 당황스럽습니다. 제가 선물을 줘야 되는 것 같은데 받는 경우가 있으니까요. 그런데 그만큼 사람들이 자신을 위해서 기도해 주기를 원하고 자기 문제에 관심을 가져주기를 원하고 위로받고 싶고 격려받고 싶고 축복받고 싶고, 그래서 그냥 기도문 잠시 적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보냈을 뿐인데 그렇게 감격하는 사람들이 많더라는 거죠. 그런 것을 보면서 위로자, 격려자, 이 시대가 참 필요한 사람들이구나 그렇게 느낍니다. 그래서 위로하는 사람도 없고 격려하는 사람도 없고 그때 나 홀로 그것을 감당하기 참 어렵다는 생각들을 하는 거죠, 사람들이. 그런데 어떻습니까? 저도 사람도 한계가 있습니다. 어떻게 위로를 합니까? 아주 슬픔을 당한 사람들, 너무 어려움을 당한 사람들, 고난을 당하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말 한마디 하기가 참 조심스럽잖아요. 그렇지만 우리에게는 위로자 하나님, 위로자 성령님이 계시죠. 우리의 슬픔과 즐거를 아시고 그것을 이해하시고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그것을 극복하게 하시는 하나님, 그분이 진정한 위로자시죠. 그래서 우리가 사람에게 찾아가기도 하지만 오히려 무릎으로 주님 앞에 더 나아가서 주님께 간구한다면 주님께서 위로자가 되어주시는 거죠. 너무 당연한 말 같지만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사람을 먼저 찾아가고 오히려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을 찾아가는 거지, 겸손하게 당신이 나의 위로자십니다. 당신이 나의 격려자이십니다. 내가 이런 상황 속에서, 이런 환경 속에서 너무 지치고 힘듭니다. 주님, 주여, 이렇게 고백하기가 참 쉽지 않더라는 거죠. 오히려 위로자가 없는 세상, 권세와 힘으로 학대하는 그런 악한 사람들이 많은 정의가 없는 세상에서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귀한 기회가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4절부터는 모든 수고와 성취는 이웃에 대한 시기심에서 발생하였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수고하고 성공하고 또 자기 성취를 하고, 현대사회는 그래서 무한 경쟁 사회라고 보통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도 무한 경쟁에 우리가 내보내잖아요. 그렇죠? 학원 다니고 과외시키고 공부해라 공부해라. 아침부터 저녁 늦게까지 아이들이 얼마나 힘겨워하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무한 경쟁 사회에 뭐 하라는 겁니까? 다른 사람보다 앞서가라. 다른 사람보다 잘 되라. 이거잖아요. 성공해라. 성취해라. 그래서 지금 젊어서 하는 고생은 사서도 한다 하면서 막 수고를 시키는 거죠. 오히려 이들은 공동체를 배우고 서로 협력하는 걸 배워야 되는데 서로 이렇게 밟고 올라가는 것부터 우리가 배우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과외시키고 학원 보내고. 근데요, 참 재밌는 것은 성경을 과외시키는 사람은 없어요. 거의 없더라고요. 고액 과외 막 시키고. 그러면 아마 우리나라 그 부교역자들이 참 살만할 텐데요. 그런 사람이 없어요. 국어가 더 중요합니까? 영어가 더 중요합니까? 수학이 더 중요합니까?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성경이 훨씬 중요한데 성경을 과외시킨다는 말을 많이 들어보지 못해요. 그것이 현실이잖아요. 그래서 다른 사람을 밟고 지나가라는 거잖아요. 이 경쟁심, 성공, 성취욕, 자기 자랑. 지금 마침 September 9월 1일이잖아요. 필리핀에서는 이 September이 시작되면 하는 관습들이 있습니다. 크리스마스 트리하고 장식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제 village라고 보통 말하는데 마을이 있죠. 근데 마을마다 경쟁적으로, 집마다 경쟁적으로 이 크리스마스 트리를 장식합니다. 저희들 보기에는 참 좋죠. 근데 거기에 수백만 원을 쓰는 겁니다. 지금부터 시작해요. 벌 시즌이라고 하는데 다 벌, 벌, 벌 끝나잖아요, 영어로. 이때부터 시작해가지고 화려하게 장식을 하고요. 더 화려하게. 이웃집보다 더 화려해야 됩니다. 이웃집보다 더 아름답게. 목표는 오직 우리 집이 가장 아름답게 빛나고 있다. 우리 집이 가장 잘 산다. 이 동네에서. 이걸 그러니까 어때요? 이 집이 화려하게 한 400만 원 들어서 하면 옆집은 500만 원, 그 옆집은 600만 원. 이렇게 막 경쟁하는 거죠. 그래서 서로 경쟁적으로 맨날 며칠을 작업해요, 그것을. 그리고 돈을 엄청 쏟아 부어서 그걸로 이렇게 스스로 만족감을 얻는 거죠. 내가 잘 산다. 내가 이렇게 권세가 있다. 어찌 보면 우리의 삶이 그렇다는 거죠. 계속해서 노력하고 성공하려고 하고 무한 경쟁을 통해서 내가 잘 살아. 내가 이렇게 멋진 사람이야. 만족감 얻으려고 한다는 거죠. 하지만 뭐라고 합니까? 다 바람을 잡는 것처럼 허무하다, 헛되다 이렇게 말하고요. 오히려 두 손 벌려 수고하는 것보다는 한 줌으로 만족함이 더 낫다. 자기가 가진 것을 만족하고 감사하는 것이 낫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성경은 일관되게 이 말씀을 하십니다. 만족해라, 자족해라. 신앙의 유익은 자족함에 있죠. 만족함에 있는 겁니다. 내가 가진 것을 만족하고 감사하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앞에서도 나왔죠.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에 만족하고 감사하고 내가 가진 것들을 충분히 누리면 되는데 누리지 못합니다. 더 가져야 됩니다. 더 빼앗아 와야 되는 거죠. 늘 평안이 없는 거죠. 늘 마음에 불안한 겁니다. 내 걸 뺏길까 봐 불안하고 더 쌓아둬야 됩니다. 미래를 위해서 더 쌓아야 되고 더 가져와야 되고 집에다가 많이 쌓아두는 사람들 많잖아요. 우리는 없지만 어쨌든 뭔가를 저축해야 되고 그래야지 안심이 됩니다. 미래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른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현실을 오히려 희생해서 미래를 얻으려고 합니다. 또한 자식들에게, 우리 부모님들, 시골에 계시는 부모님들 어떻습니까? 이것저것 마련해가지고 보따리 보따리 싸가지고 보내시잖아요. 그걸 보면 자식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뭔가를, 자신들은 그냥 대충 드시고 대충 입으시고, 이게 사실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평안이 없는 거죠. 안식이 없는 거죠. 만족이 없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분명하게 명령하십니다. 감사하라, 만족하라. 명령이시죠. 그래서 우리가 그대로 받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땅에 살면서 우리가 만족함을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전도서에서는 계속해서 만족하라, 만족하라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하나님이 다 주셨으니까 우리가 만족하고 누리면 살면 행복해진다는 거죠. 근데 자꾸 경쟁하고 이랬을 때는 불행해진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 7절부터도 보면 어떤 사람은 아들이나 형제도 없는 외톨이지만 끝없이 수고하며 자기 재산에 만족할 줄을 모른다. 이것도 똑같죠. 만족할 줄을 모릅니다. 끊임없이 수고합니다. 근데 이 사람은 친구도 없습니다. 허무하다는 거죠. 자기가 헌신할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친구라는 것은 헌신을 주고받는 사람이잖아요. 공동체가 있어야 되는데 그냥 혼자입니다. 혼자서 열심히 돈을 벌고, 근데 나중에 고백이 어떻습니까? 내가 누굴 위해 이렇게 수고를 하지? 왜 나는 즐기지 못하는 걸까? 우리의 고백 같지 않습니까? 내가 누굴 위해 이렇게 수고하지? 왜 나는 즐기지 못하는 걸까? 계속해서 뭔가 일을 하지만 즐기지 못하고 허무하고 헛되다는 생각들이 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는 또한 말씀에서는 공동체를 굉장히 강조합니다. 하나가 되라는 거죠. 다른 사람과 하나가 되라는 거죠. 그냥 독불장군처럼 이렇게 산속에 들어가서, 또 불교처럼 깊은 산속으로 들어가잖아요. 혼자서 돌을 닦고, 이건 그리스도인의 삶이 아니라는 겁니다. 함께 어울리고 함께 뒹굴면서 공동체를 이루고요. 그래서 우리 제자반이 그만큼 중요합니다. 우리 청년들 중에서 제자반에 들어오지 않는 지체들이 있어서 참 안타까워요. 제 기도 제목인데요. 이 공동체가 너무 중요하고 교회 자체가 공동체고요. 교회 공동체가 전부죠, 실제로 우리 신앙생활에. 근데 그냥 예배만 왔다가 가는 거, 이걸 믿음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종종 있어요. 착각하는 거죠. 관계를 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맞죠? 다른 사람과 엮이는 것은 피곤한 일이에요. 때로는 그 사람에게 헌신해야 되고요. 때로는 비유도 맞춰줘야 되고요. 관계를 맺는 것은 너무 피곤하니까 아이, 그냥 나 혼자 살련다. 나는 자연인이다. 이게 인기 있는 프로그램이잖아요. 남자들이 굉장히 좋아한다고 합니다. 네. 네. 혼자 살고 싶은, 그렇죠? 관계하고 싶지 않는, 얼마나 편합니까? 그런데요, 하나님은 그걸 원하지 않으십니다. 혼자서 신앙생활하고, 혼자서 집에 있고, 혼자서 뭔가를 하는 걸 원하지 않으시는 거죠. 친구가 필요하고, 가족이 필요하고요, 교회 공동체가 필요하고요, 동역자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9절부터 이야기를 하죠. 9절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왜냐하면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은 것은 두 사람이 힘을 합치면 더 큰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이다. 한 사람이 넘어지면 다른 사람이 일으켜준다. 그렇지만 넘어져도 일으켜줄 사람이 없는 사람은 불쌍하다. 둘이 함께 누우면 따뜻해진다. 하지만 혼자라면 어떻게 따뜻해질 수 있을까? 혼자서는 원수에게 패하더라도 둘이라면 능히 방어할 수 있다. 세 겹으로 꼬은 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 법이다. 아멘. 세 겹줄은 끊어지지 않는다고 말씀을 하시잖아요. 우리에게 동역자, 특별히 배우자가 동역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때로는 원수 같잖아요. 저 원수 같은 사람을 어떻게 나의 동역자로 만들어? 하지만 그 동역자, 배우자를 위해서 내가 기도하기 시작한다면 내 마음도 열릴 것이고 그 사람도 마음이 열릴 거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가장 우리에게 축복으로 주신 게 배우자잖아요. 그 사람을 통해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게 너무 많고요. 함께 힘을 합해서 할 수 있는 일이 참 많다고 오늘 또 이야기하시잖아요. 큰 일을 할 수 있고 일으켜 세워줄 수도 있고 따뜻해질 수도 있고 또한 적으로부터 함께 손을 맞잡고 방어할 수 있다고 우리에게 가장 큰 축복을 주신 거잖아요. 근데 그 사람을 원수로 만들어버리면 이 모든 것들이 다 흐트러져 버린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는 거죠. 어쨌든 간에 20년, 30년 살면서 쌓인 것도 많죠. 그걸 어떻게 하겠습니까? 관계를 맺다 보면 필연적으로 가까운 관계일수록 뭔가 어그러지는 것들이 있는 것 당연한 거잖아요. 인정해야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역자가 필요하고 또 친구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게 가장 큰 복이라고 말씀하시거든요. 여기서는 헛되다는 말을 안 쓰시잖아요. 허무하다는 말을 안 쓰셔요. 이 구절에서는. 다른 건 다 헛되다고 했는데, 허무하다고 했는데 이 친구 문제에 관해서는 전혀 언급이 없으셔요. 복이라는 거죠. 우리가 누려야 될 거라는 거죠. 그래서 가족 안에서 배우자와 관계에 있어서 동역자를 만들고, 동역자를 만들기 위해서는 시간과 물질과 정성이 필요하죠. 나만을 위해서 있어달라고 한다면 그건 좀 너무 이기적인 거죠. 친구가 될 수 없는 거잖아요. 여러분 친구 중에서 이기적인 친구들 있잖아요. 자기만, 막 자기만.
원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 밉잖아요. 아, 친구 때려치고 싶어. <laughs> 카톡 끊어버릴 거야. 뭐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똑같죠, 우리가. 배우자와 가족과 또 교회 공동체, 제자반에서 친구를 내가 원한다면 내가 헌신해야 되는 것이고 시간과 물질과 정성을 투자를 해야 되는 거죠. 이게 싫어가지고 그냥 나 혼자 살련다, 자연인으로 살련다, 멋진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원하지 않으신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인생에서 누릴 수 있는 큰 복을 다 놓쳐버릴 수 있다는 거죠. 더 중요한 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친구 되신다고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친구로 만들고 싶으십니까? 예수님께서 우리를 친구라고 불러주시죠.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시간과 물질과 정성이 필요하죠. 친구 관계를 계속 유지하고 싶다면 하나님께 드리고 헌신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바라보시는 것처럼 나도 바라보고 같이 이야기하고 같이 함께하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필요하다고 성경은 말씀을 하십니다. 이 세 겹으로 꼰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습니다. 우리 안에, 교회 안에서도 이런 관계들이 풍성해졌으면 좋겠습니다. 때로는 갈등이 생깁니다. 그 갈등 때문에 내가 무서워가지고 친구를 만들고 제자 안에서 좋은 관계, 깊은 관계, 귀한 동역의 관계를 우리가 맺지 못한다면 너무 많은 것들을 상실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젊은이들도 있는데 공동체에 자꾸 자기를 밀어넣으시기 바랍니다. 자기를 밀어넣어야 돼요. 안 밀어넣으면 어떨까요? 인간의 본성상 혼자 있기를 원해요. 자꾸 이렇게 자꾸 밀어내려고 하는, 공동체를 밀어내려고 하는 속성이, 죄성이 우리 안에 있어요. 우리를 그냥 밀어넣는 거죠. 저 모임에 가면 재미없어 해도 그냥 가는 겁니다. 주님 성령 충만케 해주십시오 하고 가요. 그러면 특별한 일들을 또 하나님이 마련하시거든요. 그러면 거기에 정을 붙이고 또 함께 즐거워하고 함께 동역의 관계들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13절부터 16절까지는 정치에 관한 이야기들을 하죠. 왕에 대한 이야기. 그래서 왕이 어려운 가운데 열심히 해가지고 왕이 됐는데 사람들이 많이 따랐다는 겁니다. 인기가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나중에는 다 사라지고 허무했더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연예인들이 특별히 이제 자살들을 상당히 많이 하잖아요. 꽤 많이 하죠. 엄청나게 많이 합니다. 근데 어떻습니까? 인기가 있을 때는 뭔가 환호해주고 사람들이 열광해주니까 그것 때문에 너무 좋았는데, 그렇잖아요. 자기를 사랑해주고 선물도 보내주고 하니까 너무 좋았는데 어느 순간 갑자기 그 인기가 거품처럼 사라지는 거죠. 그것에 너무 견디기 힘들어서 허무해서 자살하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죠. 사람들의 인정을 받으려고 하고 인기를 얻으려고 하고 뭔가 나를 바라봐주고 나에게 사랑한다고 표현해주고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원하는 거잖아요. 근데 때로는 사람에게 요구한 그 모든 것들이 거품처럼 사라지는 거죠. 허무한 거죠. 그래서 나는 뭐지? 나는 왜 살지? 이런 의문들이 때로 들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원한 명예를 주셨죠. 영광이라고 말하는데요. 영광한다는 말이 명예를 주고 인기를 준다는 말하고 비슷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영화롭게 만드셨고요. 영광스럽게 만드셨고요. 또 천국에 가서 우리를 영화롭게, 영광스럽게, 완벽하게 만드실 것입니다. 이 땅에서 인기 조금 누리는 거, 다른 사람의 관심을 좀 갖는 거, 받는 거, 이게 큰 의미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요즘은 뭐 인스타라든가 유튜버, 그렇죠? 왜 그렇습니까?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게 이제 다 인기하고 관련돼 있거든요. 사람들의 관심과 인기를 먹고 산다고 해요. 그런 사람들이. 또 젊은이들이 그걸 계속해서 추구하죠. 누구나 다 인스타 하고 싶고요. 유튜브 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그것도 허무한 일이라고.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화롭게 하셨고요. 명예롭게 하셨고 예수님이 우리를 인정하십니다. 얼만큼 인정하셨죠? 십자가에 죽으실 만큼 우리가 존귀한 존재라고 인정을 하신 거예요. 그분의 핏값으로 나를 사셨고요. 그분의 목숨값으로 나를 사셨죠. 내가 그만큼 존귀한 존재입니다. 예수님하고 나를 바꾸신 거예요. 할렐루야. 이보다 더 귀한 것이 어디 있습니까? 세상에 뭐 환호, 인기, 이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천군 천사가 우리를 바라보면서 노명근, 노명근 여러분들을 응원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걸 느껴보세요. 천군 천사가 다 둘러싸여가지고 나를 바라보고 내가 영화롭다고 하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하고 당신이 상속자라고 말하고 계속해서 우리를 영화롭게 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기억하면서 세상에 연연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세상에서 수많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억울한 일도 일어나고 또한 무한 경쟁 사회 속에서 늘 외톨이처럼 지내기도 하고 친구가 없어서 눈물을 흘리고 위로자가 없어서 눈물을 흘릴 때가 참 많습니다. 우리가 아버지여 이 땅에서 여러 가지를 얻으려고 하지만 인기도 얻고 싶고 관심도 받고 싶고 사랑도 받고 싶지만 그것이 다 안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허무하고 헛되고 바람을 잡는 것처럼 쉽게 사라지는 그것에 우리가 연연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그것에 우리의 목숨을 걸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전부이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 안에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붙잡게 도와주시옵소서. 나를 자녀 삼으시고 나를 온전하게 붙드시는 당신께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당신께 만족을 얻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선물들, 수많은 선물들을 바라보며 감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당신이 우리의 위로자가 되심을 알고 믿음으로 달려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우리에게 수많은 동역자들을 주신 거 아닙니까? 그들을 감사함으로 받게 하시고 또 아버지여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위로하고 격려하는 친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 주변에 살펴보게 하시고 오늘도 기도해야 할 사람이 있다면 기도하게 하시고 위로하고 격려해야 할 사람이 있다면 잠잠히 가서 찾아가서 들어주게 하옵소서. 주님, 귀한 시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